안녕하세요, 뇽자입니다. 오늘 파스모포비아 대규모 update인 영 점 육 점 이 점 영 패치가 있었죠. 그동안 조금씩 공개했던 트럭과 신규 유령이 추가되었습니다. 트럭은 예전에 이미지가 공개되어 어떻게 변할지 대충은 짐작하고 있었지만 신규 유령은 예외인 게 당초에 공개되었던 두 종류의 신규 유령 외에 하나가 더 추가되어 총 세 종류의 신규 유령이 등장했습니다. 그럼 update 내역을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죠. 일단 가장 큰 패치인 트럭입니다. 파스모포비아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왔던 트럭 모델링이 드디어 바뀌었습니다. 기존에 조금은 투박했던 모습에 난잡해 보였던 선반의 장비들, 그리고 조금은 지저분해 보였던 트럭 내부의 이미지가 이번 update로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변했죠. 장비들도 전부 한쪽 벽에 걸려있어 보기 너무 편해졌습니다. 선반에서 벽걸이로 바뀌어서 그런지 트럭이 많이 넓어 보이기도 하고 씨씨티비 위치도 나름 좋아 보입니다. 트럭 외부의 디테일도 많이 바뀌었죠. 조명이 다수 추가되었고 좀 더 그럴싸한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예전에 장비 모델링을 바꾼 것처럼 이번엔 트럭 모델링을 바꾼 건데요. 조만간 로비도 새롭게 디자인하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은 신규 유령입니다. 당초에 두 종류를 공개해 이번에도 신규 유령 두 종류만 나올 것으로 예상했었는데요. 틀렸습니다. 비밀리에 하나가 더 추가되어 총 세 종류의 유령이 나왔죠. 예전에 이미 예측했듯이 모로이와 디오겐이라는 유령이 나왔고 추가적으로 타이에라는 유령이 하나 더 등장했네요. 유령은 역시 많을수록 좋지만 너무 많아진 것 같기도 합니다. 이번에 등장한 유령들은 하나같이 전부 이동속도 관련 특징을 갖고 있어 앞으로의 플레이가 더욱더 기대됩니다. 이후 추가 영상에서 별도로 이번 신규 유령들의 특징을 분석한 내용을 따로 올려드릴 예정인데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레버넌트처럼 빠른 유령도 있고 파스모포비아에서 역대 이동속도가 가장 느린 유령도 나왔으니 말이죠. 이전의 잠옷 유령처럼 유령의 모델링은 새로 추가된 것이 없으며 유령의 종류만 세 종류가 추가되었습니다. 다음은 기타 update 내역입니다. 이번 update로 라이터의 개수가 두 개에서 네 개로, 소금의 개수가 두 개에서 세 개로 늘어났습니다. 이제 라이터를 찾는 일이 덜 일어날 것으로 보이고 소금 또한 넉넉하게 있어 발자국을 찾는 데 용이할 것 같네요. 이번 패치로 유령들의 헌팅 시 발소리가 일정해졌습니다. 기존에 헌팅 시 일정하지 않았던 유령의 발소리들이 이번 패치로 일정하게 바뀌었는데요. 한번 들어보시죠. 불규칙적이었던 소리에서 일정하게 들리는 이번 발소리는 유령의 이동속도를 예측하는 데 있어 굉장히 유리하죠. 발소리 간격이 일정하다 보니 유령의 가속도가 붙었는지 아니면 혼자 빨라지는지 얼마나 빠른지 등등 캐비넷에 숨어서도 어느 정도 알아차리기 쉬울 정도네요. 또한 음성인식 시스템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기존의 윈도우 음성 시스템에 의존했던 것에서 게임 내 전용 시스템으로 바뀌었기에 별도의 윈도우 설정 없이 게임 내에서 주파수와 위자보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번 패치 중 가장 혁신적인 시스템 패치가 아닌가 싶네요. 그동안 언어팩도 설치하고 윈도우 update도 하고 갖은 노력을 다해도 음성인식이 안 되던 분들도 이번 패치로 단박에 주파수와 위자보드 사용이 가능해졌다고 합니다. 이번 패치로 멀티플레이 인원수에 따라 숨을 수 있는 은신처의 수가 달라지게 바뀌었죠. 삼 인 멀티플레이 시 추가적으로 한 개의 은신처를 더 제공하며 사 인 멀티플레이 시 추가적으로 두 개의 은신처를 더 제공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멀티플레이 시 플레이하는 인원이 많을수록 숨을 수 있는 장소가 많이 늘어나게 된다는 말이죠. 안 그래도 악몽 난이도에서 숨을 장소가 많이 없었는데 여럿이 플레이하면 이런 공간이 많이 늘어난다고 하니 멀티플레이를 장려하는 패치인 것 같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신규 대규모 update 영 점 육 점 이 점 영 패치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신규 유령이 무려 세 종류나 추가되어 앞으로가 기대되며 트럭 리뉴얼을 필두로 로비도 새롭게 리뉴얼되기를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신규 맵 써니 메도우와 랭크 시스템 그리고 커스텀 모드 update가 예정되어 있으니 더욱더 기대해도 좋을 것 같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뇽자였습니다.